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는 야곱의 여정이 얼마나 외로웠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공동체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족이라는 공동체, 또 우리가 교회에서도 또 하나의 가족 공동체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이 속에서 많은 위로와 격려와 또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인생을 곰곰이 뒤돌아보면 참 이 고립의 시간, 외로움의 시간, 그리고 고통의 시간이 우리에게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그네 환대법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당연히 야곱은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아야겠지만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야곱 그 자신이 그가 지금 어떤 한 곳에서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누웠다는 것은 지금 그의 심적 상태, 심적 상태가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와 이별을 합니다. 자신의 형 에서는 자기를 죽이기 위해 지금 여러 가지 분노의 감정 속에 쌓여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 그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먼저 그는 하나님이 자신과 계속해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십이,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라고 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한번 한 몇 번 걸쳐서 성도님들에게 전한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천사들의 그 이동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하나님이 지금 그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져 내려온 약속의 말씀들을 천사들을 통하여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 그는 아직도 깨진 그릇과 같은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십삼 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니 라고 자신을 밝히시며 십오 절 이후에 세 가지의 약속 말씀을 하십니다. 보호의 약속, 귀환의 약속, 보증의 약속입니다.
꿈속에서 일어난 일이지만 야곱은 잠이 깨어서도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여기서 함께 계시다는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역시 야곱이었습니다. 그는 아직도 의심이 많은 협상가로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후를 보십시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조건절입니다. 무엇 무엇을 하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야곱의 반응 속에서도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그가 어쩌면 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이 조건적인 믿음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나중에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그가 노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어떠한 축복으로 자신에게 다가왔는지 그는 알고 있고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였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때 그 장소는 그에게 특별한 장소로서 기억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성도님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교회에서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나요? 아니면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우리의 걸음걸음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나요? 다 우리 삶 속에 작은 걸음의 그 순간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야곱이 오늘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가정이 벧엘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직장이 벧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이것을 보고 이것을 소망하고 이것을 기대하는 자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그 삶의 터전에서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그 삶의 영역들이 더 확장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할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그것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 하나님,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곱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냥 누워있을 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벽 이 시간에 기도하는 거 참 쉽지 않으시죠? 우리가 매일매일 나오셔서 정말 부르짖으며 간절하게 기도하면 좋겠지만 때로는 육신이 피곤해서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아서 기도할 힘도 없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그냥 오늘 야곱이 보인 것처럼 그냥 잠든 상태에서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확신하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의 그 모든 삶의 여정을 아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우리 삶의 터전이 벧엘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섭니다. 기도하는 이 자리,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이 자리, 그리고 이것을 확신하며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갈 때 그곳에서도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우리의 삶의 터전이 벧엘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믿으며 오늘도 나에게 맡겨진 이 기도의 사명, 아버지 우리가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도록, 또 기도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